그때 어떻게 막 다들 좀 그런 쪽에 많이 신경들을 쓰셨나요? 어땠어요?
외모예요.
네.
어, 처음 데뷔 처음 했을 때부터 외모 때문에 좀 이슈가 많이 돼서 저희 그룹이 특히 예, 그래서
네. 아유, 그게 뭐, 어.
태우 때문에.
태우는 우- 첫 방송하고 이제 많이 얘기 많이 했었는데 울었어요. 실- 실제로.
어머, 어머, 어떡해.
속상해. 속상해서 티비에 너무 무섭게 나와서 아, 진짜로 그래서 그 얘기가 나온 게 뭐 누가 울었다, 뭐 티비보다 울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갖고 진짜로 울었어요. 울고 뭐 쭈니 형이야 워낙에 외모가 어디 가도 숨길 수 없는 외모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게 있었는데 나머지 이제 세 명이서 어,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얼- 뭘 해도 자꾸 웃, 웃는 버릇이 있었어요.
어. 음. 네네네.
그래갖고 그때 외모 어렸잖아요. 그래서 신경을 많이 많이 쓴다고 쓰려고 했는데 뭘 해도 같은 얼굴인 거예요. 뭐 어떻게 해도 걔 웃고 있고 저렇게 해도 웃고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미지.
예.
근데 보통 사실 나성호 씨도 그렇지만 물론 여자분들 마찬가지긴 한데 대부분 남자들이 속된 말로 머리빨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예, 예.
어, 갑자기 손호영 씨 그거 생각나요.
그렇잖아요. 예.
뭐요?
굉장히 핫했던 그 스타일 있잖아요.
노, 아
금발.
예.
그때 이제 뭔가 딱 지오디에 하면 손호영 하면 그런 어떤 막 마스코트 같은 이미지 완성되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렇게 그 예?
레몬?
레몬 머리.
레몬 같았다고?
아, 레몬 머리.
그때 레몬 머리라고 해주셨거든요.
음.
아.
아우, 승질들이 대단하시네.
아니, 못 알아들을 수도 있지.
아니 레몬이면
나를 막 화내면서 레몬, 레몬. 아, 죄송해요. 레몬 알겠습니다. 레몬.
레몬이 이렇게 화내면서 얘기할 게 아닌데 그쵸?
그러니까요. 기 세신 분들만, 예, 예매하셨나봐요.
아유, 그럼요.
네.
그리고 당연히 뭐 여성분이니까 영희 씨나 제인 씨도 신경 많이 쓰시죠?
어, 근데 오히려 여자들은 그 그냥 뭐 이렇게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냥 뭐 이렇게 고데기나 좀 하고 이렇게 돌돌 돌려가지고 오늘처럼
응?
네, 요.
이렇게 웨이브 같은 거 좀 만들고.
아, 뭐 되게 많이 하셨는데 오늘.
그래, 눈도 보통 한 게 아닌데 뭐.
막 이렇게 팔락팔락해요 지금 계속.
아니 아니야. 자다 나왔어. 집에서 대충 하다 나왔어.
자다 나왔.
대충 하다 나왔어.
아, 어저께 스케줄 갔다가 그냥 자고 안 지우고 나왔다는 거겠지.
네.
대충 왜 원래 이러고 있어요. 다들 이러고 있지 않나 집에? 아니야? 안 그래요?
좀 재수
안
아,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요?
잠깐만요. 저기요.
아, 근데 너무.
잠깐, 잠깐 동영상 멈춰주세요.